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국제보건에 대한 좀 컨셉 중에서 중요한 것들 몇 가지 좀 짚어보고요. 두 번째로는 국제보건이 주로 어떤 priority를 갖고 어떤 아젠다 세팅을 하면서 누가 actor들, 어떤 사람들이 주로 일을 하는지, 여성은 어떤 사람은 어떤 기관들이겠죠. 그래서 그 세 번째는 국제보건과 선교가 어떻게 이제 만나고 접합할 수 있는지 그런 정도로 해서 한 15분 정도 시간이 주셨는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국제보건의 개관인데요. 영어로 인터내셔널 헬스라고 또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요즘은 이제 글로벌 헬스라는 텀도 많이 씁니다. 예, 근데 아무튼 거의 같이 그냥 쓰고 있다고 보면 되고요. 인터내셔널 헬스인데 사실은 international public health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인터내셔널은 말 그대로 국가 간의 어떤 협력이 필요하거나 혹은 한 국가의 문제가 다른 국가로 넘어가는, 그래서 cross border의 개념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public health는 대부분의 이제 의료인들이 임상 쪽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한 사람 한 사람의 질환에 대해서 뭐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하는 그 임상의학에 대해서 이 public health는 쉽게 말해서 population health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인구 집단, 어느 지역사회나 혹은 어느 지역이나 어느 국가, 그런 뭐 지역 그 어떤 population 전체의 보건 문제를 보는 거죠. 거기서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의 건강 문제를 보는 게 아니고 그 인구 집단이 어떻게 해서 어떤 질환을 많이 앓고 있고, 그다음에 어떤 의료 시스템 속에서 그 치료에 대한 접근성이 있는지, 뭐 그다음에 이제 aging population들이 점점 많아지는데 앞으로 이제 어떤 그런 그 문제를 이렇게 야기할지, 뭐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는, 소위 말해서 마크로한 접근을 하는 게 이제 public health고요. 주로 public health는 뭐 예방의학이라고도 또 많이 하는데 이제 health protection과 health promotion이라는 두 단어로 많이 요약됩니다. 그래서 이제 감염병 같은 뭐 HIV니 말라리아 이런 국가 간의 문제가 될 수 있는 혹은 뭐 지역사회 내에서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감염병을 으로부터 보호하고 예방하고, 그다음에 헬스 프로모션은 건강 증진이니까 이제 healthy lifestyle, 어떻게 하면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뭐 금연이라든지 금주라든지 이런 것들을 프로모션 할 수 있는지 두 가지를 이제 주로 도구로 활용하는 게 이제 public health. 그래서 이제 international public health를 뜻하고요.
세계은행에서는 해마다 각 나라의 경제적인 상황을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눠서 high income, middle income, low income으로 나눠서 이걸 이제 발표를 합니다. 이게 조금 오래된 자료인데 그 다음 슬라이드가 연결이 되고 조금 오래된 자료를 제가 쓰는 이유가 좀 있긴 한데, 그래서 이 제일 빨간색이 low income에서 GNI per capita인데 그냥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GDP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조금 GNI는 뭐 GNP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하여튼 GDP나 GNI가 1인당 1000불 이하인 경우, 이게 빨간색인데 사하라 사막 남쪽의 대부분의 아프리카라든지 일부 이제 아시아에 있고, 그다음에 high income은 고소득 국가인데 북미라든지 서유럽, 그다음에 뭐 호주, 그다음에 뉴질랜드, 그다음에 이제 한국, 일본, 뭐 싱가포르 이런 나라도 있을 테고, 그다음에 이제 이 주황색하고 이 노란색이 middle income입니다. 그래서 중진 이 소득 국가인데 그걸 또 이제 조금 나눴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 high income이 12,000불 이상이고요. 12,000불 이상이고, 그래서 이 12,000불을 4,000불로 끊어갖고 1,000에서 4,000불까지는 아래쪽에 있는 low에 있는 middle income, 그 다음에 이제 4,000에서 12,000까지는 upper 쪽에 있는 middle income 이렇게 나눴는데, 이게 이제 국제보건이나 뭐 국제개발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중요한 하나의 이제 classification인데, 이거하고 이거는 이제 출생 시의 평균 기대 수명인데, 출생 시의 평균 기대 수명은 한 나라의 건강 상태가 어떻고 그 나라의 보건의료 시스템이 잘 돼 있는지 잘 안 돼 있는지를 뭐 측정하는 그 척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단 하나만 고르라 그러면은 그거는 뭐 백신 coverage도 아니고 뭐 신생아 사망률도 아니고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합쳐서, 그리고 의료에 대한 접근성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출생 시 기대 수명이 몇인가, 이 하나의 지표로 보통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여기 다 이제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빨간색이 59세 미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한 그 파란색이 78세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주황색하고 노란색이 중간인데, 이 앞에 거하고 이게는 두 가지 그 color scheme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빨갈수록 안 좋고, 그다음에 이제 진한 파랑일수록 좋은 건데, 이 보시면은 두 개는 대체적으로 예외적인 부분도 있지만은 한눈에 봤을 때 상당히 비례를 합니다. 그래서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쪽에 경제적으로 어려운 나라들이 일부 예외는 있지만은 그 기대 수명도 짧고, 근데 이제 이 지역은 HIV 때문에 그 경제 정도보다도 이제 좀 더 기대 수명이 이제 짧고 그렇긴 하지만은 대체로 이제 비슷한데요. 그래서 이거를 갖고 이제 프레스턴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커브를 그려봤는데 밑에 X축이 이제 GDP입니다. 1인당의 GDP고 Y축은 방금 전에 보셨던 life expectancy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각 점 하나하나가 이제 각 국가입니다. 예, 각 국가들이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커브를 그립니다. 이런 커브를 그리는데 이 커브의 제일 큰 특징은 그 이제 여기 아까 말한 4,000불 이게 이제 여기서 한 1,000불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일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이 low income country고요. 저소득 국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2,000불까지가 중소득 국가인데 그 중에 이제 4,000불을 컷오프를 해서 둘로 좀 나눴고요. Lower level이고 upper level이고 이제 12,000불 이상이 이제 high income country인데 보시면은 여기는 굉장히 샤프하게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X축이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면은 굉장히 그 평균 기대 수명이 올라갑니다. 근데 어느 정도 되고 나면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완만하게 증가하거나 어떤 데는 가령 미국 같은 데는 GDP는 4만, 지금은 좀 더 높지만 이것도 한 5, 6년 전 자료입니다. 이 GDP만큼 이렇게 더 올라가질 못하고 뭐 일본이라든지 뉴질랜드라든지 다른 미국보다 GDP가 떨어진 나라보다도 오히려 평균 수명은 좀 짧기도 합니다. 그래서 꼭 반드시 비례한다고도 할 수 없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경제 상황이 조금만 나아져도 기대 수명은 상당히 높아질 수 있는 이거를 이제 시사합니다. 그래서 빈곤 퇴치라든지 이런 빈곤 퇴치를 위해서 Millennium Development Goal MDG 같은 것들을 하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왜 거기다가 초점을 두고서 하는지를 좀 잘 이유를 밝혀주고 있는 셈인데 이 life expectancy는 보시면은 1950년대부터 봤을 때 이 가장 잘 사는 high income과 제일 못 사는 나라 사이에 거의 한 30년 이상 차이 나다가 전부 다 증가하는데 지금은 한 20여 년 이상으로 좀 차이가 좀 줄긴 했지만 여전히 차이는 있고요. 하지만은 65세가 됐을 때 life expectancy를 보면은 한 50년 전에는 한 10년 정도, 그러니까 이제 환갑 지나고 한 70쯤 되면은 이제 사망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었죠. 그래서 근데 이제 이 high income country들과 low income country의 이 갭은 그래서 점점 더 커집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줄어드는 이유는 영아 사망률이라든지 5세 미만 사망률이 줄어서 이 갭은 줄지만은 좀 더 누가 오래 사느냐로 했을 때는 잘 사는 나라는 더욱더 오래 살고, 그래서 이제 한 앞으로 한 20년쯤 지나면 거의 이 거의 한 90세까지, 65세에다 이제 20, 한 3 정도를 더하면은 80, 한 7, 8이 되니까는 예, 거의 90세까지 살고 평균적으로. 예. 근데 이제 로우 인컴은 훨씬 더 이제 갭은 점점 커지고 이제 이런 걸 나타냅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셨듯이 이 질병이 왜 일어나느냐 이걸 봤을 때, 그래서 건강의 사회적 요인 혹은 뭐 질병의 사회적 요인이라고 하는데, 의료시설이 잘 안 되거나 치료를 잘못 받아서 이렇게 질병이 악화되거나 뭐 병을 못 고치고 하는 것들은 한 10%밖에 안 되고요. 환경 요인이 한 10%쯤 되고, 그다음에 유전자적인 genetic한 요인이 한 10%쯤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사회경제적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얼마만큼 한 가계가 이 수입이 있고, 그다음에 교육을 받아서 그 가계에서 뭐 이 자녀들을 키우고 건강을 책임지는 역할을 많이 맡고 있는 엄마가 모성들이 엄마들이 얼마만큼 그 건강에 대한 상식과 지혜가 있어서 왜 물을 끓여 먹어야 되고 개발도상국에서 왜 백신을 맞아야 되고, 그다음에 antenatal care, 산전 체크가 이 분만 전에 왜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잘 알고 모르는 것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좌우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런데 health behavior는 이 이제 뭐 금주라든지 흡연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 뭐 그다음에 어느 정도 적절한 운동을 하냐 이런 것들, 그래서 한 네 가지 이제 성인병을 가장 많이 일으키는 네 가지 요인인데, 그런 그 라이프 스타일이 healthy하냐, healthy하지 않느냐, 혹은 또 감염병이 요즘 진짜 팬데믹이 생겼을 때 팬데믹 때 이제 어떻게 대응하는지, 어떤 그 뭐 마스크를 쓰고 뭐 손을 씻고 하는 이런 것들을 잘 하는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회 경제적인 요인과 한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선교지에서 약을 주고 환자 하나 환자 하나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총체적인 접근을 해서 조금이라도 그 가계의 그 파이낸싱을 좀 향상시켜서 뭐 마이크로 파이낸싱 같은 것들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죠. 교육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건강교육도 상당히 중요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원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떤 질환이 가장 많은 사망을 일으키느냐를 봤을 때 이건 2019년이고요. 그다음에 이쪽 거는 2000년인데 이제 이 성인병들, ischemic heart disease나 stroke, 뭐 COPD 이런 것들이 가장 많긴 한데 개발도상국에서는 이건 이제 전 세계를 다 합친 거예요. 근데 개발도상국은 그런 그 폐렴이라든지 그다음에 신생아 사망률, 그다음에 설사병 이런 것들이 여전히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난 한 10년 사이, 20년 사이 좀 줄긴 했지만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고 그래서 기본적인 치료제를 우리가 개발도상국에서는 갖도록 하고 끓여 먹을 물이 없고 깨끗한 물에 대한 접근성이 안 돼서 그 우물도 파고 하는 여러 가지들을 하는 이유들은 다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고요. 이제 그래서 첫 번째 파트로 이 국제보건이 주로 이렇게 국제보건이 관심을 두고 있는 영역들이 무엇인지 조금 살펴봤고요. 두 번째로는 국제보건이 구체적으로 하는 일들, 그 다음에 어떤 actor들이 거기서 주로 활동하는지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없어서 조금 생략하면 이제 하여튼 1980년 초에 HIV가 생기죠. 1980년 HIV가 생기면서 사실은 <clears throat> 2000년까지 Health for All에서 2000년까지 모두에게 건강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갖고 알마타에서 이 primary care가 이제 도입이 됐는데 1980년 그 바로 직후에 이제 HIV가 전 세계를 휩쓸면서 HIV, 그다음에 이제 결핵, 또 그다음에 말라리아가 다시 1960년, 50년까지 없어진 줄 알았는데 다시 생기면서 HIV, TB, 말라리아 세 가지 질환 중심으로 이 MDG에 대한 필요가 생겨서 Millennium Development Goal이라고 해갖고 여기에 대한 모성보건들을 해갖고서는 굉장히 커다란 국제보건에서 전 세계와 같이 일을 합니다. 아마 조금 이따 이제 백근성 대표님이 좀 더 여기서 말씀해 주실 테고, 그래서 이 MDG가 비교적 성공적으로 잘 끝냈기 때문에 그 이후에 2016년부터 2030년까지 이제 SDG라서 Sustainable Development Goal이라고 그러는데, 아무튼 이 단어를 처음 들으시는 분도 있을 테고 이미 뭐 너무 잘 익숙하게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혹시 처음 들으신 분이면은 국제보건과 국제개발 협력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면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찾아보시고 좀 많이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제 2003년에 사스가 생기면서 Emerging Infectious Disease, 그러니까 이제 신종 감염병이 그 서막을 알리고 그 이후에 이제 2009년에 신종 인플루엔자 팬데믹이 있었고 2014년, 15년에 서아프리카에 그 에볼라가 터지고 그 이제 최근 한 3년 전에 아주 결정적으로 COVID 팬데믹이 생기면서 신종 감염병의 시대가 열렸는데 2003년에 처음에 사스가 터졌을 때 계속 그쪽으로 이렇게 악화될 거란 생각을 못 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지금의 전 세계의 그 관심은 Disease X, 이 다음번 팬데믹이 언제 생기느냐, 이게 올 거냐 안 올 거냐의 문제가 아니고 당연히 오는데 언제 오느냐에서 그동안 사실은 1918년 스페인 독감부터여서 5번의 팬데믹이 있었고 한 20년 정도로 이렇게 어떤 때는 4, 50년 만에 나타났지만 어떤 때 10년 만에 나타나고 그래서 앞으로도 뭐 오늘 회의에 참석하신 좀 젊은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generation을 거치면서 한 두세 번의 어떤 팬데믹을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국제보건에서 주로 하는 일은 이 cross-border externality에서 외부 효과라는데 한 국가를 쳤을 때 국가 이외에 한 국가 이외에 밖에서 다른 나라에서부터 어떤 생기는 위험 요소인데 대부분 이제 팬데믹 인플루엔자라든지 뭐 여러 종류의 감염병이 있죠. 뭐 콜레라 같은 것들도 포함하고 거기에 이제 항생제 내성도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이제 GPG라고 Global Public Goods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말은 지구적 공공재인데 우리가 이제 기독교에서 말하는 공동선하고 이제 많이 이제 맞닿아 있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백신이라든지 HIV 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 그런 그 property를 1차 목적으로 하는 기업들이 만들긴 하지만은 이거는 지구상에 있는 누구나 여기에 대한 접근성을 확보해야 되고 누구에나 주어져야 된다 해서 이제 공공재로 보는 인식이 꽤 강합니다. 그래서 HIV 약은 거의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뭐 빌 게이츠라든지 여러 뭐 WHO나 국제기구들이 다 돈을 대고 해서 거의 돈을 안 내고 이렇게 거의 free로 약을 쓸 수 있는 상태가 돼 있고요. 근데 이제 백신 국수주의 때는 백신을 그렇게 못 됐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그 GPG의 개념이 있고, 그다음 이제 개발도상국들이 보건 시스템도 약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그 보건 교육을 좀 더 강화하고 백신을 만들고 하는 것들 잘 모르니까 그런 것들을 도와주고자 하는 그런 그 국제 개발과 보건 ODA 있죠. 보건 ODA를 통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로 이제 국제보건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actor들인데 국제보건에서 누가 주로 이제 활동을 하느냐 했을 때 네 가지로 나눠지. 첫 번째는 state입니다. 국가들입니다. 그래서 뭐 G2라고 할 수 있는 미국과 중국이 있고, 그다음에 뭐 브릭스도 있고, 그다음에 개발도상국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런 여러 같은 국가들이 있고요. 한국은 지금 떠오르는 신흥 이 donor로서 많은 각광을 받고 있고, IGO는 이런 그 intergovernmental organization이니까는 국가 사이의 어떤 조직체인데, 여기서 이제 multilateral하면은 국제기구를 얘기하고요. WHO 포함해서 유니세프. Regional 하면 지역의 어떤 국가 간의 이걸로서 이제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이제 뭐 아세안이니 African Union, 가장 그 Integrity가 높은 게 이제 EU죠. EU. 그래서 화폐까지도 공유하고. 그 다음에 이제 non-state actor라고서는 이 두 개가 결국 state나 state 사이의 어떤 연합체인데 state가 아닌, 국가가 아닌 non-state면서 국제보건에서 활동하는 이 NSA라고 하는 non-state actor에는 한 서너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이제 philanthropy foundation에는 빌 게이트니 뭐 클린턴 파운데이션 같이 이제 자선 기관들이 있고 NGO나 시민사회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academia가 있고 이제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이제 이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국제보건의 그 actor들의 수가 증가하는데 대부분 이제 NGO들이 많이 증가한 건데 1차 증가가 있었는데 1945년부터 한 1910년까지 1차 증가가 있었고 2차 증가는 1980년부터 최근 사이인데 좀 더 많은, 그래서 해마다 한 5개 정도의 국제적인 NGO들이 생기고 이랬습니다. 결국은 국제보건을 실제로 하는 데서는 이제 보건 ODA를 통해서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현재 근데 이 ODA, 공적개발 원조라고 하죠. ODA는 왜 하느냐에 있어서 이 recipient country, 수원국의 원조를 받는 나라의 어떤 humanitarian, 인도주의적 need가 많이 생겨서 그게 뭐 지진이라든지 어떤 그 천연 어떤 재난이라든지 혹은 뭐 콜레라가 이렇게 확 퍼졌다든지 하여튼 이래서 그 재난 상황에서 인도주의적 접근을 하는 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우리가 하는 ODA 사업이란 게 뭐 코이카나 코피나 이런 데서 이제 돈을 받아서 하는 사업 중에 가장 많은 게 국제 개발인데, 그래서 이 수원국이 아까 보셨지만은 socio-economical한 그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수원국의 경제를 발전시키고 사회를 이 변화시키고 교육을 더 증진시키고 해서 이 빈곤 퇴치를 대체로 목적으로 해갖고 저는 MDG 이런 게 다 이제 이런 그 큰 카테고리 속에서 이루어져 왔었습니다. 이건 수원국의 이익을 위한 거고, 원조가 반드시 수원국의 이익을 위해서 하지는 않아요. 이 공여국, 원조를 주는 나라의 경제 발달에 도움이 되고, 또 뭐 물건을 팔고 수입, 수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 또 political agenda가 다 있습니다. 이건 주로 이제 외교부 쪽인데요. 외교부에서 원조를, 그러니까 코이카의 그 supervising 하는 기관은 이 외교부입니다. 근데 외교부는 사실은 이쪽보다는 이쪽 아젠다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 개발을 하는 분들은 이쪽 얘기를 많이 하고 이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또 국가의 원조 정책을 결정하는 재경부나 외교부는 또 이런 쪽에 아젠다를 좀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쪽은 헬스 시큐리티, 이런 팬데믹과 이런 것과 관련돼서 하여튼 보건 안보란 측면에서 많이 보고요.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global public goods라고 하는 지구적 공공재가 잘 공급이 되도록, 그래서 약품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산모들은 누구나 다 antenatal care를 받을 권리가 있고 이런 측면에서 보는 거죠. 예. 세 번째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이 국제보건과 이 선교가 혹은 이 기독교가 어떻게 만나는지를 좀 보는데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겠는데 이 총체적 복음과 총체적 선교를 얘기했던 그 로잔의 그 언어로 이걸 좀 한번 살펴봤습니다. 로잔은 1974년에 사회적 참여와 복음 전달은 두 축이 이 선교에 있다서 총체적 복음을 얘기하면서 뭐 교육이나 보건 이런 것이 이 영혼 구원을 위한 도구나 수단으로 전락돼서는 안 되고 이런 교육, 보건, 뭐 사회적 참여 이런 것들 자체가 복음의 한 두 축 중에 하나다. 그래서 복음 전파와 함께 사회 참여를 이렇게 동등하게 강조했는데 이제 하나의 총론적인 접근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마닐라 대회를 거쳐서 2010년에 케이프타운 서약에서는 이제 각론적인 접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로잔의 총론에 익숙한 분들은 이제 거기서 이렇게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지 이렇게 좀 알맹이를 보려면 이 케이프타운 서약에서 훨씬 더 많은 걸 볼 수 있어서 케이프타운 서약은 IVP에서 나온 책인데 아주 얇습니다. 얼마 이렇게 그 볼륨이 안 돼서 읽기도 편한데 여기 보면 이제 두 축으로 됐어요. 케이프타운의 신앙 고백에 있고 케이프타운의 행동 요청이 있는데 이제 내년에 한국에서 이 로잔 4를 이제 개최하고 그래서 이제 많은 관심들이 지금 고조하고 있는데 신앙 고백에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세상을 사랑한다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를 사랑한다. 여기에 국제보건과 혹은 사회 참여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행동 요청, 액션에서는 이제 분열되어 깨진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이루기 이제 여기에 있으면서 이걸 보실 때 이 두 축 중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되는데 이제 거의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이 신앙 고백 쪽에 그 신앙 고백을 보면은 우리는 이 세상에 가난한 자들과 고통받는 자들을 사랑한다. 하나님의 모든 백성은 가난한 자들의 실제적인 사랑과 정의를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드러내는 명령을 받다 해서 그 책자의 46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소셜 저스티스란 단어로 이 고통받고 어려운 사람들, poverty reduction이나 그다음에 이제 질병을 앓는 사람들 도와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선교 총체성에서 이제 그 사회 참여가 두 분을 확인한다고 돼 있고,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 아까 얘기했던 MDG가 이 케이프타운 여기에 그대로 있습니다. 케이프타운이 2010년이었고 MDG는 2000년부터 2015년까지라서 그 MDG 기간 중에 이 케이프타운 로잔 운동이 있었기 때문에 이 문서의 84쪽에 보시면은 MDG가 지역교회와 전 세계 교회를 위해 제시해 놓은 중대한 기회임을 인식하셔서 유엔이 세운 MDG를 로잔이 인용해갖고 이것은 중요한 opportunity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러한 것들 여기 MDG에 참여할 것을 요청한다 해서 우리가 이제 지금은 이제 SDG로 넘어갔지만 MDG, SDG가 로잔이 아주 직접적으로 거론을 할 정도로 굉장히 환영을 하고 있고 중요하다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또 88절 보면은 이런 구절이 나와요. HI와 에이즈의 가장 큰 공격을 받는 지역에 대해서 이게 이제 population health죠. 한 개인이 아닌 어떤 지역 전체에 대해서 아프리카 같은 데죠. 실질적인 지원과 그리고 HIV 환자들에 대한 뭐 보호들 이렇게 하고 이제 효과적 예방책 하면서 이런 것들이 교회 총체 선교의 일부로 우리가 여기기 때문에 또 헌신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1995년에 선교 WHO로 이제 나갈 때는 거의 단일 옵션밖에 없어요. 제 친구들 중에 용감한 분들은 선교사로 돼서 선교병원에 가든지 그게 다였어요. 근데 저는 뭐 하여튼 조금 이 WHO로 들어갔지만은 이러한 많은 옵션들이 그땐 존재하지 않았죠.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어서 기독교 NGO도 있고, 이따 얘기하시는 그 백은선 대표님도 이제 글로벌 케어를 맡아서 하시고 일반 NGO들도 있고요. 국경의사라든지 한국 정부가 그 사이에 이제 코이카도 생기고 뭐 코이카 지원 병원들도 많고 해서 이런 병원이나 또 국제교회도 많이 들어가고 해서 훨씬 옵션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국제보건과 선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좀 더 이런 secular한 접근도 가능하고 여전히 이 holistic한 좀 더 소위 말해서 경건한 spiritual한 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다 직접 뛰어들 수도 있고 해서 많은 옵션들이 있으면서 국제보건은 진행되고 있고 전체적으로 큰 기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교사분들 중에서 국제보건에 관심을 갖고 이런 분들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제가 볼 땐 고무적이라고 보고요. 예, 제 이야기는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